자, 이번에는 이제 원둘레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원에 대한 원주율이 뭔지 알아요? 원주율. 원주율. 자, 원주율은 파이, 그지? 그래서 원주율의 정의는 뭐야? 원주율 정의는 원의 지름분의 원의 둘레의 길이, 원둘레의 길이, 그지? 원의 지름의 길이분의 원둘레의 길이가 바로, 이게 바로 원주율, 파이지. 자, 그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자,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원둘레 길이, 그지? 원둘레 길이는 2파이 R이다. 2파이 R. 요게 2 곱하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파이가 원주율이지, 원주율. 2R이 뭐야? 지름이야, 그지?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야. 그지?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랑 같은 말이야. 2파이 R. 근데 지름 곱하기 원주율은 초등학교 5, 6학년 때 했던 어떤 공식의 개념이고, 이제 중학교 이후부터는 원둘레 그러면 2파이 R 이렇게 기억하는 게 좋아. 2파이 R, 2파이 R. 그 다음에 이제 원의 넓이는 뭐야? 원의 넓이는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이렇게 초등학교 때 이 공식을 외웠었어요. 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 파이 R의 제곱. 당연히 요 R은 뭐야? R은 바로 원의 반지름이 그지? 파이 R의 제곱. 이렇게 공식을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원주율이 뭔지, 자, 그 다음에 원둘레와 원의 넓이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 관련된 예제 문제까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의 둘레의 길이와 자, 넓이의 관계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이제 원주율이지. 원주율은 뭐냐면, 원주율의 정의는 이게 이제 초등학교 때 우리가 공식을 대충 이제 암기 한번 했었는데 뭐냐면, 원의 지름이야, 지름. 그지? 원의 지름. 원의 지름의 길이. 원의 지름의 길이 분의, 원의 지름의 길이지. 원의 지름의 길이. 분의, 어떻게 되면 이게 원둘레, 원둘레의 길이. 요 B가 뭐냐면, 요 B가 바로 원주율이다. 그지? 원주율. 그러니까 원주율은 기호로, 뭐로 쓰냐면 이게, 파이로, 파이. 그지? 읽을 때 파이라고 읽지. 이렇게 파이. 이렇게 파이. 3.141592 똔똔똔 무리수 계속 나가는 거야. 그지? 파이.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원의 반지름을 이렇게 R로 놨을 때, 그지? 원의 반지름을 R로 놨을 때, 이 원의 지름은 어떻게 되겠어? 원의 지름은 이렇게 되겠네. 원의 지름은 바로 여기서, 원의 지름은 2R이 되겠지. 2R. 이렇게, 그지? 2R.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원둘레 길이를 L이라고 놓으면 이렇게 원둘레 길이를 L이다. 이렇게 놓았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지? 원둘레 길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면 원주율은, 그지? 원주율은 원의 지름의 길이분의 원둘레 길이다. 그지? 원주율은 원의 지름의 길이, 그지? 원의 지름의 길이 분의 바로 원둘레의 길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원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그지? 원둘레의 길이는 우리가 이제 1차 방정식 배운 상태이기 때문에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그지? 양변에 뭘 곱할 수 있냐면 2r을 곱할 수 있지. 여기다가 여기 있어. 여기 요 상태에서, 그지? 양변에 2r, 2r을 곱할 수 있지. 오케이? 자, 2r을 곱해주면 어떻게 돼? 여기다 2r 곱하면 2파이r, 여기 2r 곱하면 2r 사라지잖아. 그래서 L은 얼마냐면 L은 바로 2파이 r이다. 이렇게 2파이 r이다. 이렇게 하는 거지. 2파이 r. 그래서 뭐냐면 원둘레의 길이는 2파이 r. 자, 원둘레의 길이는 2파이 r. 원둘레의 길이는 2파이 r이다. 라는 이런 관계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원의 넓이를 할 때 초등학교 때 이걸 뭐야? 이거 잘게 쪼개가지고, 그지? 이게 피자, 이렇게 케이크를 잘게 쪼개가지고 지그재그로 딱 붙이면 뭐가 나왔냐면 잘게 쪼개면 쪼갤수록 이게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지, 그지? 그래가지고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보는 그 초등학교 때 아마 원의 넓이를 그렇게 한번 실험적으로 한 적이 있어, 그지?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에 가면 이 원의 넓이를 미분이나 어떤 적분을 이용해 가지고 그 공식을 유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 넓이, 그지? 넓이, 그 실험적으로 이거 잘게 케이크 같이, 그지? 피자 이렇게 잘게 쪼개 가지고 그 피자 조각을 또 케이크 조각을 지그재그로 막 끼우면, 그지? 이게 직사각형 모양. 이제 그 아마 학교 선생님들 중에 이게 좀 재미있게 수업하시는 분은 그렇게 케이크 사들고 와가지고 지그재그로 끼워 맞춰가지고 이렇게 실험해보고, 야, 조각씩 나눠 먹어라 막 이렇게 하면서 아주 <laughs> 재밌게 하는 선생님들 계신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만들어진 공식이 뭐냐면 이게 파이 r의 제곱이다, 그지? 이게 지금 요거 기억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지? 초등학교 때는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이렇게 암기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 자, 원둘레 길이는 2파이 r, 원둘레 길이는 2파이 r, 2파이 r. 이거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원둘레 길이는 2파이 r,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 이렇게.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이 상태에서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이렇게 해보자. 여기 색칠한 부분에 둘레 길이, 즉 여기서 이 길이, 그지? 이 길이, 그 다음에 요 길이, 그 다음에 요렇게 된 요 길이, 색칠한 부분의 둘레 길이를 한번 구해보시오. 이렇게 딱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 가장 큰 이 둘레 길이를 먼저 구해볼까? 이 가장 큰 이 둘레 길이. 그러면 둘레 길이를 구하려면 뭘 아냐면 반지름을 알아야 지름을 알아야 돼. 그지? 지름. 반지름. 반지름 알아야 되고. 야, 지름은 지금 얼마야? 여기를 여기 10, 여기 12에다가 8이니까 이게 전적 20이에요, 20. 20. <clears throat> 반지름은 얼마야? 반지름은 R이지, 그지? 아, R. 그럼 반지름이 중요한 거예요, 원래는. 자, 반지름. 2파이 R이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20파이가 나오겠지. 자, 근데, 자, 조심해야 되겠다, 그지? 여기가 얼마냐면 20파이지.
근데 이 20파이는 뭐야? 이 20파이는 여기 전체, 그지? 이 전체 원둘레를 얘기하는 거지, 그지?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여기 반원에 있는 요 부분에 있는 원의 둘레의 길이만 필요하니까 2파이 r, 그지? 다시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이 얼마냐? 반지름이, 그지? 반지름이 얼마냐면 10이잖아, 그지? 10. 그래서 20파이가 된 거야, 20파이가. 근데 여기 있는 이 파이 r은 뭐냐면 이 전체의 원둘레의 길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 절반의 길이니까 여기에 뭐가 하냐면, 자, 2분의 1을 이렇게 딱 해주는 거지, 2분의 1. 2분의 1 딱 곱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오케이. 자, 그런 식으로 또 이쪽에, 그지? 여기 있는 요 둘레, 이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 있지. 근데 너의 반지름은 6이잖아, 그지? 6. 6이니까 뭐야? 2파이 r이니까 12파이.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냐면 12파이가 되지. 플러스, 자, 12파이가 되지. 12파이, 그지? 12파이. 근데 역시나 뭐야? 요것도 여기 전체 이 둘레가 12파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그거의 절반이니까, 2분의 1, 전체 2분의 1 해주면 되겠네. 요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네. 그지? 2파이 r 해주면, 반지름이 길이가 4니까, 그지? 4, 2, 8. 8파이. 8파이지. 8파이. 8파이를 딱 해주면 어떻게 돼? 여기 있는 이 원의 둘레이지. 이 원의 둘레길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요거의 둘레 길이니까 역시나 2분의 1 해줘가지고, 자, 요렇게 해서 요거 계산하면 뭐 여러분 할 수 있을 테니까 이게 뭐냐면 바로 이 색칠한 부분에 둘레의 길이다 해서, 자, 공식을 알고 있으면 이렇게 풀 수 있는 이러한 형태의 문제가 시험에 잘 나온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가정해봐. 자, 빗금친 부분의 넓이인데, 자, 여기는 더해줘야 되고, 여기는 없지. 없으면 어떤 의미야? 없으면 빼주는 의미를 하면 돼. 자, 그래서 먼저 뭘 할 거냐면, 여기 전체 넓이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요 넓이를 더한 다음에, 그지? 그 다음에 요 넓이를 빼버리고, 그지? 요 넓이는 빼버리고, 오케이. 그 다음에 요 넓이는 다시 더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그지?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것은 지금, 반원의 넓이를 구하고 있다. 그지? 반원의 넓이를 구하고 있다는 거를 좀 주의해야겠다. 그지? 앞에 2분의 1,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러 가주면, 여기 반지름이 10이니까 파이 r의 제곱이니까 100파이, 100파이. 100파이. 10의 제곱이잖아. 그지? 파이 r의 제곱. 100파이. 반지름이 지금 10이니까, 그지? 반지름이 10이니까 파이 r의 제곱. 100파이. 자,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게 100파이는 뭐야? 이 전체 원의 넓이지, 그지? 이 전체 원의 넓이니까, 이걸 뭘 해주냐면 2분의 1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뿡 들어간 부분을 빼줘야 되니까, 자, 여기 있는 부분을 빼줘야 돼, 그지? 여기 반지름이 4니까 4, 4, 16. 뭐냐면, 자, 16파이지, 16파이. 16파이인데, 여기는 빗금이 안 들어서 빼줘야 되는 거야. 빼줘야, 그지? 요만큼 빼줘야 되니까 여기 빼기 해주면 돼, 빼기.
근데 그러면 뭐냐면 이만큼 뺀 거란 말이야. 이만큼 빼면 안 되지. 요만큼만 빼야 되잖아. 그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다 가로를 딱 해주는 거야. 이렇게. 네, 요거의 절반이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여기 있는 거를 더해주면 되지. 여기 반지름이 얼마야? 6이잖아. 6, 6이 36. 36파이. 그래서 플러스 36파이를 해주는데, 36파이를 하면 이거 전체에 이거 넓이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 그거의 반원의 넓이를 더해줘야 되니까 2분의 1 역시 해주면 된다. 그지? 그래서 뭐 요거 계산 여러분 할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뭐야? 여기에서는 중요한 것은 봐봐. 여기 있는 원둘레의 길이, 그 다음에 여기 원의 넓이를 잘 알아야 된다. 그리고 시험은 솔직히 이 자리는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오케이? 근데 이걸 왜 하냐면 그 다음 강의에서 뭘 배우냐면 부채꼴의 넓이 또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할 때 결정적으로 쓰이는 공식이 바로 이 원의 둘레 길이와 원의 넓이를 알아야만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 아주 중요하게 쓰이는 도구가 바로 요게 둘레 길이와 넓이다라는 거. 자, 그럼 그 다음 강의가 아주 조금 더 여기 이거의 중요성은 그 다음 강의에서 나타난다는 거. 그럼 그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